오늘은 바카아사나 까마귀 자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 찬드라 만세 하셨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오셔서 서서 하는 폴더 우따나 아사나 후 깊이 내쉬셨다 고개 들어 정면 바라보시고 무릎 살짝 구부려 뒤로 점프 백 갑니다. 팔 구부려서 가셨지요. 그대로 훑어 올리셔서 부장가사나나 우르두바무카 스바나사나 하셨다가 개 자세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로 넘어갑니다. 호흡 오 회 천천히 비워내십시오. 릴렉스 릴렉스 시키세요. 호흡 오 회. 자, 마지막 호흡 하셨지요. 자, 이번에는 앞으로 체중 이동을 살짝 플랭크 자세를 하셨다가 한 발 한 발 팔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자, 겨드랑이 사이로 무릎을 살짝 몸을 구부려 끼워 두시고요. 단단하게 끼워 주시고요. 체중 이동을 엉덩이를 쫑긋하면서 복부 당기면서 팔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준비가 됐을 때 다리 들어봅니다. 두 다리 엄지발길이 닿아야 합니다. 다리를 벌리는 것보다 닿게 노력하시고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자, 점프! 뒤로 점프 백 하시면서 그대로 차투랑가, 차투, 차투랑가 하셨으면, 차투아리구나. 차투아리 하셨으면 우르두바무카 스바나사나 뱀자세 하셨다가 다시 개자세로 돌아오셔서 앞에 바라보고 다시 앞으로 점프! 허리 살짝 펴내셨다가 서서 하는 볼더 우따나 아사나 하셨다가 사마스티티 일어나셔서 만세 하셨다가 차렷이나 합장. 감사합니다. 오갱이었습니다. 몸을 단단하게. 자, 이번에는 물 흐르듯 앉아서 하는 바카아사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 자세 단다 아사나 자세로 앉아서 호흡하십니다. 자, 이제 다리를 X로 걸고 손은 바닥 어깨 넓이로 짚고 뒤로 뻥 팔을 구부리면서 차서 차투랑가 단다 아사나로 가시고요. 그대로 꿀렁 훑어서 우르두바 무카 수바나 아사나나 부장가사나 뱀자세 하셨다가 아도무카 수바나사나 하셨다 바로 이번에 플랭크 자세로 오셔서 다리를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허리 한번 쭉 엉덩이 한번 쫑긋 하셨다가 겨드랑이 사이로 무릎을 확 끼워 놓습니다. 체중 이동 앞으로 살짝 하시면서 준비가 되셨을 때 발끝을 붙이고 들어 올립니다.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만 하시고요.
바로 또 뻥 차서 뒤로 점프 백 하시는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로 가셨다가 우르두바무카 수바나사나 뱀자세 하셨다가 오셔서 개자세 아도무카 수바나사나 하셨다가 앞으로 다시 이 점프 스루에서 오는데 저도 이게 안 돼요. 원래는 막대 자세로 바로 가져야 되는데 저도 이게 안 됩니다. 중급자라서 그렇습니다. 단다아사나로 마무리 하시고요. 이렇게 물 흐르듯이 세 번을 하시면 상당히 좋은 바카아사나입니다.